근데 앞에서 다 말씀 주신 내용 거의 비슷합니다. 먼저 그 중남미의 현재 인플레이션 상황이 어떤가 이걸 평가해 본다면, 현재 먼저 미국의 십이 개월 인플레이션율 오늘 아침 기사 보니까 팔 점 육 퍼센트라고 나오더라고요. 어, 미국이 팔 점 육 퍼센트야? 근데 중남미 십이 개월 인플레이션율 중남미 평균 보면 앞에 말씀 주셨지만 팔 퍼센트쯤 돼요. 어, 그럼 미국보다 낫네요. 그럼 뭐가 문제죠? 근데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이전하고 비교했을 때 십칠, 십팔, 십구 년. 근데 그때랑 비교하는 게 딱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COVID 이전하고 비교하면 분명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사억 구에서 팔 퍼센트까지 올랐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근데 그 왜 올랐나? 그러니까 COVID 시대를 거치면서 중남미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올랐는데요. 사실 그것도 당연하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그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 세계가 뭐 중남미뿐만이 아니라 확장적 재정정책, 통화정책 추진했잖아요. 미국은 금리 계속 뭐 제로금리 수준 유지했고, 그뿐만 아니라 뭐 다른 나라들, 어, 저 중남미 국가들도 사실은 초저금리까지 내렸습니다. 브라질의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니까요, 셀릭이. 근데 그 십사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셀릭이 지금 다시 뭐 십몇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네, 아무튼 그래서 그 시기에 통화 재정 정책도 확장적이었고 통화 정책도 확장적이었고, 그 다음에 뭐 소위 말하는 긴급 재난기금 뭐 이런 것들, 뭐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 이런 게 많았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굉장히 참 아이러니한 그런 기사들이 나왔죠. 브라질의 빈곤율이 코로나 시기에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정부에서 매월 지급해주는 재난지원금, 어, 추가 소득이 생겨가지고 빈곤율이 오히려 떨어지는, 경기는 침체했는데, 근데 뭐 그건 일시적인 효과였겠지만 아무튼 그만큼 돈을 많이, 돈이 많이 풀렸다는 겁니다, 시중에. 그래서, 그래서 결국은 코로나 시기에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는 건 당연했던 거고요. 그래서 요 정도 수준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 이게 소위 말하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죠. 수요가 늘어서 민간 소비가 많이 늘어서 인플레이션이 좀 발생한 건데요. 그게 다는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사실은 아까 권기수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중남미 현재 인플레이션을 domestic 요인하고 foreign, 그러니까 국내 요인과 해외 요인으로 나눠놓고 보면 해외 요인이 훨씬 더 커요. 칠십 퍼센트, 아까 말씀 주셨잖아요. 대략 칠 대 삼 정도 된다고. 이게 뭐냐? 어, 중남미 통화의 약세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제로금리를 계속 유지하고 뭐 그랬다 하더라도 아무튼 COVID 기간 동안에 중남미 통화가 원래도 약세였는데 더 크게 약세로 바뀌었어요. 쉽게 예를 들면 콜롬비아 페소와 대략 삼천 페소 했잖아요. 일 달러에 삼천 페소 하던 게 지금 사천 페소입니다. 그 다음에 뭐 저 뭐냐 대략 페루 그냥 한 삼 솔 하던 게 지금 사 솔이고요. 뭐 대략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브라질 사 헤알, 달러당 사 헤알 하다가 육 헤알 갔다가 지금 오 헤알로 떨어져 있긴 한데, 아무튼 통화 약세, 여기에 따른 수입 물가 상승, 이런 것들이 사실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설명한다고 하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동안의 인플레이션은 사실은 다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에요. 근데 올해 들어서 상황이 바뀐 겁니다. 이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은 적절한 대응을 하면 좀 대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중남미 그 거의 모든 나라에서 어, 그 이천이십일 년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금리 인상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미국, 어, 브라질의 금리가 지금 십몇 프로까지 올라온 거고, 긴축 정책으로 물가 상승에 대응을 이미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잘하면 어쩌면 올해 들어서 뭐 이게 좀 둔화세로 전환될 것 같다는 기대가 있었는데, 이 상황에서 빵 터진 게 우크라이나 사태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이게 이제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이게 서플라이 쇼크니까 공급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부 국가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중남미 국가들은 이게 둘로 나눠서 봐야 됩니다. 에너지 수입국이 있고 에너지 수출국이 있으니까, 또는 원자재 수출국, 또 원자재 수입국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대부분 원자재 수출국이긴 한데, 아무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공급 충격 제일 크게 느끼는 게 우리 지금 유가 인상이잖아요. 다른 거 다 그만두고 기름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뭐 그 이천 원 넘었던데, 이게 이제 그 겹쳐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대응하기가 좀 곤란한 건데, 근데 중남미 국가들은 이게 그 그러니까 브라질 같은 나라는 육 헤알이 오 헤알 됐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름값이 인상되니까 원자재 수출국이다 보니까 원자재 수출국들한테는 오히려 통화 강세 요인으로 작용하는 측면이 있어서, 그래서 어 뭐 이 두 가지 효과가 같이 나타나고 있다. 그런데 아무튼 그 외에 또 사실은 중남미 통화가 약세인 이유에는 중남미 국가들의 그 과도한 재정 적자 또는 정부 부채에 대한 뭐 이런 문제들이 있는 거긴 하지만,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일단 첫째, 중남미 인플레 뭐 그렇게까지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미국보다 낫다. 둘째, 상당 부분의 원인이 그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거였다. 중남미 내부적인 요인에는 이미 국가들이 잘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는데, 대응하기 곤란한 외부적인 요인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역시도 나라마다 또 다르지만 뭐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좀 뭐랄까, 그러니까 환율에 미치는 영향이 다르다. 그러니까 뭐 저 통화 강세로, 그러니까 브라질 같은 경우는 뭐 그렇지 않은 또 뭐냐 이 석유 수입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국가는 또 반대 영향이 있긴 하겠지만 큰 나라 위주로 봤을 때는 그래서 그냥 좀 앞으로 괜찮아질 것 같다. 예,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걱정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